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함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근거해서 이기기를 다투는 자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요한계시록은 성경의 결론입니다. 그 결론에 가서 일곱 교회에 동일하게 주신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이기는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십일 장에 가서 새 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을 소개하면서 거기도 이기는 자들에게 그 새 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을 그렇게 상속으로 주시겠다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기지 않는 자는 들어갈 수가 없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패배자도 들어가고 그리고 그 죄 가운데 빠져서 그냥 살아가던 이런 사람들에게도 그 하나님 나라가 주어진다면 거기는 본질적으로 그리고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새 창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들이 들어가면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엉망진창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그 새하늘 새 땅은 새롭게 된 새로운 피조물, 그리고 몸이 다시는 죄를 짓지 못하도록 몸의 부활을 이루고, 그리고 영원한 생명수 강가에서 그 생명나무 열매를 맺으면서 그분과 함께 영원히 사는 그 나라를 디자인해 놓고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이것은 다 약속입니다. 약속은 성취가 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어떤 집을 살려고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금을 걸었는데 중도금, 잔금을 치르지 않으면 그 집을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계약과 이 잔금 만료일 이것을 통해서 내가 온전한 소유권을 가지는 것 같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도 전부 다 약속입니다, 우리에게. 그런데 그 성취는 마지막에 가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것입니다. 이기는 자 되기 위해서 다투는 것인 것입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면 성경을 바르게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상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고 그런 상인 줄 알아요. 근데 이 상은 반드시 받아야 되는데, 왜냐하면 영원한 생명을 보장하는 삶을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땅에서 그 뭐 올림픽이나 이런 데 가서 메달 따고 이렇게 하는 것은 그 자신에게 영광이 되지만 그것은 영원한 영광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하늘의 상은 영원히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은 정말 우리가 추구하고 바라보고 소망해야 될 너무나 중요한 그런 가치가 있기 때문에 성경의 상에 대해서 많은 부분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상은 단순히 그냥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서 좋은 자리 누리고 이런 개념을 떠나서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수많은 이런 면류관들이 쓰는 것은 그곳에서 영원한 그런 축복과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에 보면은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 푯대를 정해놓고 그 목표를 정해놓고 그것을 향해서 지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나는 달려가고 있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자기가 지금 어떤 자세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지금 하늘의 상을 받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자신의 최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푯대는 새하늘 새 땅에 들어가는 거지만 거기에 들어가는 자격은 이기는 자, 생명책에 기록된 자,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이런 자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기는 자, 승리하는 자들에게 그 하나님 나라는 우리에게 상속으로 주어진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상태로 신앙생활하면 절대 이 상을 못 받습니다. 이기는 자 될 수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에서 삼 장까지 그 교회들을 보면은 그 이기는 자의 그 자격이 얼마나 까다롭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기는 것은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이런 모든 것들을 이기는 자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외부 것만 열심히 하면은 다른 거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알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주님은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모신 성전이기 때문에, 그리고 장차 이루어질 이 하나님 나라의 그 영원한 성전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몸은 주님이 온전히 통치해야 되는데, 그 성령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지금 일하고 계시지만 온전한 통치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부분적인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몰아내서 그분의 온전한 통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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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싸움을 싸우는 것인 것입니다. 이것을 안 싸우면 평생 가도 이 악한 세력들은 절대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다. 그대로 더 강하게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신앙생활에 이런 내면의 변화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게 내가 결심한다고 새 사람이 됩니까? 새 사람은 성령이 내 안에 오셔야만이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에게 새 영을 불어넣어 주시고 새 마음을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이렇게 강하게 역사해 주셔야만이 우리가 새롭게 되는데, 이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지금 내가 내 영이 더 강해지고 있는가? 내 마음이 더 지금 새로워지고 있는가? 이제 이 부분은 자신이 체크해야지 절대 남이 체크해 줄 수 없는 부분들인 것입니다. 반드시 제가 무엇인가? 나는 지금 무엇에 지배를 당하고 있는가? 어디로 끌려가고 있는가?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 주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내 안에 그분의 통치가 있기 위해서 싸우는가? 이 싸우는 이 세력들이 요한일서에도 나왔고 이 에베소서 육 장에서도 이런 영적인 전투에 대해서 수없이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어떤 목표를 향해서, 목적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는데 그곳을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이 너무나 적다는 것입니다. 목표를 정하고 달려가도 그 성취를 이룬 사람은 뭐 삼 퍼센트니 칠 퍼센트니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 목표가 없는데 어떻게 거기에 도달할 수 있겠습니까? 도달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반드시 우리는 이 목표를 정하고 새하늘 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다투어서 이기는 자들이 되라. 이것을 우리 가슴에 품으면서 평생 목표로 삼고 믿음의 길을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음.
오늘 이십사 절 보면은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지금 이 신앙을 다름질에 비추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의 여러 곳에서 이 다름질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그 다름질하고 우리 신앙생활하고 비슷한 부분이 많고 그것을 설명하기에 가장 적합하기 때문에 이것을 비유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름질은 반드시 열심히 준비한 사람들이 그 출발선에 서서 출발 신호가 떨어지면 그 레이스를 향해서 최선을 향해서 달려가지 않습니까? 달려가는데 그 목적지가 없다면 이 사람이 좋은 성적을 거두겠습니까? 거둘 수 없어요. 그 바른 골인 지점을 알아가지고 거기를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가장 좋은 그런 몸의 컨디션을 유지해서 그래서 달려가서 그 상을 얻는 것 같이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너희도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첫째는 고린도 교회를 말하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예수 믿는 우리 모두에게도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어떻게 하라고요? 다름질하라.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 관심 없어요. 여기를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질주해야 되는데 엉뚱한 것에 전부 다 시간을 다 뺏겨버리는 것입니다. 다 빼앗아버리는 거예요. 인터넷에 어떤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그리고 도박 무슨 무슨 수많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목표, 목적을 상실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십오 절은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아멘.
음.
이기기 위해서 이 다투는 자들은 모든 일에 절제를 해야 되는데 이 절제를 하지 않으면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없습니다. 일 등을 할 수가 없습니다. 면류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의 모든 일에 이렇게 절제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령의 열매 그 아홉 가지에도 보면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 사랑, 희락, 화평, 자비, 양선, 충성, 온유와 절제, 이 마지막이 절제입니다. 그래서 이 절제가 되지 않으면 절대 이 신앙생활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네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리라 하고, 지금 이 바울이 예수의 몸으로 이 벨릭스와 그 아내 앞에서 예수 믿는 도를 이렇게 전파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듣고 있었어요. 듣고 있는데 바울이 뭐라 하냐면 의와 절제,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했습니다. 이 의는 정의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카이오시 의로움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로움 다음에 그 다음에 절제고 그 다음에 장차오는 심판. 그러면 역으로 말하면 장차오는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절제를 하는데 이 절제는 잘라내는 것입니다. 그 레이스에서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하게 만드는 수많은 부분들을 다 잘라내고, 그래야만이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가장 좋은 성적을 가지고 그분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에 심판을 생각한 사람은 반드시 이 절제라는 것이 없, 잘라내는 것이 없이는 우리 몸의 옛사람은 끊임없이 악을, 더러운 것을, 추한 것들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이 강해지고 그 다음에 영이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이 육체를 다스릴 때 이런 것들을 이길 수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지금 올림픽에서 그 메달을 따는 것을 썩을 면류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아무리 최고의 성적을 거두어도 그것은 땅에서 썩어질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벌이는 이 신앙의 이 경주는 영원히 썩지 않는 영원한 영광을 누리는 그 생명수 강가에서 생명수 나무에서 열매를 먹는 그런 영원한 영생의 그런 축복과 영광을 누리는 그런 엄청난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자들은 반드시 이 썩을 썩지 아니하는 이것을 얻고자 절제할 수밖에 없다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절제가 없으면 지 심판하고는 완전히 거기서 이렇게 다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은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지금 사도 바울은 나는 다름질을 하는데 그 방향 그리고 그 목표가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운동 경기를 이렇게 여기에 대조시켜가지고 다름질하기를 아니 향방 없이 간다면 면류관을 얻겠습니까? 승리의 관을 얻겠습니까? 그런 같이 우리에게는 분명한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이 믿음의 길을 반드시 반드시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 권투 선수가 이 지금 제대로 점수 나는 데를 가게 해야 되는데 엉뚱한 데만 가게 하면 그게 점수를 내지 못하고 실격하는 거죠. 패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아니하며, 그래서 정말 이 바른 목표를 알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그러면 걸어가야 되는가? 그것이 오늘 이십칠 절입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내 몸, 이 소마, 세속적인 육체적인 것은 쳐서 복종을 시켜야지, 그거 가만히 놔두면은 그 하나님 이 지금 바른 목적지를 가는 데 있어서, 이기는 자로 가는 데 있어서 수많은 장애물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가로막기 때문에 그것은 반드시 이렇게 쳐서 하나님께 굴복할 수 있도록, 복종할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몸을 치라는 것입니다. 이 몸이 하나님의 그 뜻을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데 수많은 장애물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인 것입니다. 때문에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말인데, 근데 이 사도 바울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라. 많은 사람들이 아, 이 사도 바울이 지금 복음을 전파했는데 아니, 아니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한다. 이 버림당한다는 말을 갖다가 야, 죄를 지었어도 육신적인 것들은 이렇게 다 이렇게 용서받으니까 아, 괜찮아. 이렇게 상만 못 받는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여기 버림받는다는 이 단어가 이키, 이키도모스라는 그런 단어인 것인 것입니다. 이키도모스는 공인되지 않은 그리고 가치 없는 신에게 버림받았다는 뜻인 것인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그 부분이 이 성경에 여러 군데 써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여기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이 단어가 지금 여기서 나와 있어요. 이키도노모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없다면 그 사람은 버림받은 사람인 거 마찬가지죠. 근데 이 땅에 내가 성전이라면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셔야 성전이 되는 거지, 그리스도가 없는데 성전이 되겠습니까? 그분의 임재가 없는데, 그분의 통치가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분의 임재와 통치가 없는 사람은 버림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주님 앞에 서는 날, 아, 너 가짜야. 화병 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그리스도의 임재가 있어야 되고 정말 그분과 함께 그분의 통치를 받는 그런 일이 있어야 되는데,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못을 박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단순히 상을 못 받는 차원이 아니라 완전히 신에게 버림을 받았다는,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성경 구절이 여러 군데 나와 있지만 우리 한 군데만 더 볼까요? 디모데후서 삼 장 팔 절. 우리 삼 장 팔 절에 보면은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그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아멘. 믿음에 관해서 버림받았다면 그건 볼 것도 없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버림받은 자들과 똑같은 단어로 써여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속일 수가 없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아, 상을 못 받아. 왜냐하면 자기도 죄 가운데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포장을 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분 앞에 서는데 그분이 아 괜찮아? 택도 없는 소리예요. 이기는 자들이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죄 문제가 해결되고 세상의 문제 그리고 마귀 이런 것들이 정복돼야만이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다. 이것은 자격을 제시해 놓고 주님이 거기서 지금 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그것을 통과하게 돼야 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사람들이 이렇다고 해서 그 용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분은 약속하신 대로 이 모든 것들을 준행하고 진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최후 심판대 앞에서 이 모든 것들이 결정되기 때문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그 주님과 함께 그 주님의 인도를 따라서 성령과 함께 이 믿음의 레이스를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음,
이기기를 다투는 자들에게 주는 이런 놀라운 역사를 바르게 하여야만이 지금 이 세상의 수많은 가짜에게 속, 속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겠지, 이런 안일한 생각을 가졌다면 버리십시오. 돌이키십시오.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 시간들을 최선을 다해서 질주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음,
오늘 이기기를 다투는 자들, 우리는 그런 자들 속에 지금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천국의 순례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음,
주님과 함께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우리도 이 믿음의 레이스에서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앞장서서 싸워주셔서 반드시 이기는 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고 다시 일어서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달려가면 그분께서 반드시 놀랍도록 이기는 자로 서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음.
아멘.